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마태복음 사 장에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만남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따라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죠. 성경에 그렇게 간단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제자들이라고 해서 고민이 없었겠습니까? 이분이 나를 왜 부르는 거야? 이분 따라가면 내 인생은 어떻게 되는 거야? 하지만 그날 순종의 결정이 그들의 인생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많은 사람은 어부였거든요. 어부라는 직업은 뭐 대단한 직업은 아닙니다. 그죠? 그런데 그들이 부르심에 순종했을 때 그들은 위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또 복음의 사도들이 되었거든요. 오늘 이십삼 절을 보면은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죠. 가르치셨다, 티칭, 그 다음에 전파하셨다, preaching, 그리고 고치셨다, 힐링. 이 삼 대 사역 중에 오늘 우리가 주목해서 바라보아야 할 것은 바로 예수님이 가르치는 사역을 감당하셨다는 겁니다. 주님은요, 선생님이셨어요. 어디 가든지 가르치셨습니다. 바닷가에서도 가르쳤고, 호수에서도 가르쳤고, 배 위에서도 가르쳤고, 산에서도 가르쳤고, 누구의 집에 들어가서도 가르쳤어요. 이게 굉장히 흥미로운 점이죠. 예수님은 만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고 인류를 구원할 구원자로도 오셨지만 성경은 예수님을 선생님으로 묘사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유언처럼 하셨던 말씀을 우리는 다 기억할 겁니다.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양도 그 가사에 연관이 돼 있죠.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라. 그 다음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것을 그 다음에 뭐라고 나와요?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마지막 유언처럼 하신 명령 안에도 가르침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의 모든 사역이 오롯이 제자들에게 남겨졌을 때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가르쳤죠. 각 가정에서 가르쳤죠. 사람들은 어, 제자들의 가르침을 받았죠. 그랬더니 박해가 왔습니다. 감옥에 갇히는 일이 있었습니다. 매를 맞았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에 보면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느냐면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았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이 복음을 선포하고 가르친 것 때문에 그들은 복음을 알았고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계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거든요. 우리 기독교는요, 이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교회는 복음을 전수하고 제자들을 세워왔는데 그 중심에는 뭐가 있냐? 배움과 가르침의 행위가 계속해서 선순환의 과정으로 일어나고 있었다는 겁니다. 배우지 않으면 참다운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습니다. 잘 배울 수 있는 가장 탁월한 방법은 가르치는 것입니다. 음. 누군가를 가르쳐 보면 자기 자신이 가장 많이 배우게 된다는 걸 우리는 알게 되죠. 그동안 우리가 어디로 파송되었는가, 주로 이제 선교지 얘기 많이 했습니다. 땅끝까지 가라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는 우리의 일터로서의 파송되었다라고 하는 것도 사실 많이 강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가르치는 사역, 가르치는 사명이 정말 필요한 곳이 어디냐? 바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라고 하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백삼십 년의 역사 가운데 전 세계에 유례없는 큰 부흥을 이루었는데 오늘 우리의 다음 세대는 미전도 종족으로 전락하고 있다는 현실을 우리는 맞이하게 됐습니다. 가정과 교회에서 다음 세대가 너무 빠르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부모들은 아이들에게 신앙을 교육시키기 위해서 자녀들을 교회로 보냈습니다. 근데 그것만 가지고는 한계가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파송받아야 할 제일 일 순위는 이제 우리의 다음 세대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어떤 분은 말하죠. 나의 가정이, 나의 자녀가 선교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선교 헌금은 많이 하는데, 비전 트립도 가는데, 내 일터에서도 크리스찬으로서 사명을 감당하는데 내 자녀에게 복음을 전수하지 못하고 있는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이제 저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예수님께서 모든 족속이라고 말한 다음에 거기에 너의 자녀라고도 포함시켜야 될 거라고 생각하기에 이르게 된 거죠. 여러분, 교회의 사명은 가르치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가르치셨던 것처럼 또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자녀를 복음으로 가르쳤던 것처럼 이제는 우리의 자녀들을 복음으로 가르쳐야 하고 나는 거기로 파송받았다라고 부모로서의 책임을 자각하게 되는 그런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방향을 바꾸어서 내 자녀, 내 가정으로 나아가 복음을 전수하고 복음을 가르치는 믿음의 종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파송지에서 가르치는 역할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잖아요.
음.
왜 그런지 궁금하고요. 특히나 이 가정에서 가르치는 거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쉽지 않은데 좋은 방법이 혹시 없을까 여쭙니다.
음.
예, 이제 한국교회 다음 세대가 위기에 처했다는 걸 이제 모두 주지의 사실이니까.
네.
그래서 이제 전문가들이 연구를 했죠. 이런 일이 왜 생겼냐, 한국교회 안에 하고 어, 분석을 해서 내린 결론입니다. 다음 세대가 이렇게 빠르게 사라지고 있는 원인 중에 가장 큰 요인이 부모 요인으로 나왔어요.
아.
부모 요인이. 그러니까
<laughs> 다
주여.
이게 뭐 환경도 아니고 뭐 시스템도 아니고 교회가 뭐 지원을 안 해서도 아니고 부모 요인으로 나왔는데, 그 부모가 이제 쉽게 말하면 자기 자식을 신앙으로 가르쳐야 하는데 그거를 교회에 보내는 걸로 그 임무를 다 했다고 생각하는 게 문제였던 거예요.
부모들. 아,
아.
근데 조사를 좀 더 해보니까 일주일 백육십팔 시간 중에 아이들이 교회에 머무는 시간은 평균 일 점 오 시간이에요.
음.
음.
그리고 나머지는 다 가정에서 그리고 세상에서 보낸단 말이에요. 근데 집에 와서 일주일에 부모가 신앙적인 얘기를 하는 가정은 거의 없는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부모 자체가 세속적이야.
음,
음, 맞아, 맞아.
대학교를 맹신하는 부모이니까 이게 문제고, 그 다음에 일 점 오 시간을 교회에서 보내는데 선생님과 공부하는 분반 공부 시간은 그럼 얼마인가?
음,
음,
평균 십오 분 정도, 이십 분 정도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달랑 한 시간 내지 두 시간 교회에 머물고 선생님한테 공부를 배우는 시간은 십오 분 내지 이십 분밖에 안 되니까 나머지는 전부 다, 다 세상에서 사는 건데, 그중에 많은 시간을 보내는 가정에서 부모가 자녀를 전혀 성경적으로 양육하지 않는다는 게 문제로 밝혀진 거예요. 그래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뭐냐?
음,
가정 예배로 나왔어요. 가정 예배.
음.
아.
가정에서 아이들과 정기적으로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그 예배를 드릴 때 이제 하브루타라고 들어봤을 겁니다. 유대인 아버지들이 자녀들에게 하는 질문이 이제 하브루타인데,
음, 음, 음.
음.
보통 우리나라 가정에서는 가정 예배 드릴 때 주로 아이들을 교훈하고 혼내고 야단치는 도구로 예배를 사용해요.
아, 맞아요.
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지민이는 자꾸 편식을 해요. 뭐 이렇게 막 이렇게, 그리고 뭐 말을 안 듣고 뭐
주여. <laughs>
원망,
어, 맞아,
공부를 안 해요. 막 이런
원망 기도.
맞아.
식으로
어,
응.
아.
애를 잡는 도구로 가정 예배를 사용을 하는 거죠.
디스전.
응.
예, 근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그 말씀에 대해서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주여.
이제 주로 이제 아이의 생각을 묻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질문이 굉장히 중요한데 아이들과 끊임없이 질문하고 대답하는 그런 그 방식.
아, 아,
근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하나고 봤더니 엄마가 맛있는 상을 차려요, 안식일에. 그리고 아버지가 아이들 축복 기도를 해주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아버지가 가정의 제사장이에요.
맞아.
그러니까 남자들이 정신 차려야 돼. 남자들이 정신 차리고 빨리 철들어야 돼, 남자들이. 그래서 가정에서 자기 자녀를 신앙으로 양육하는데 자, 주도적인 책임이 본인에게 있다라고 하는 걸 인식을
가정 예배 드리고.
음,
해야지, 이래야지 다음 세대를 우리가 잡을 수가 있다.
맞아. 아,
우리 교회는 뭐 전 교우가 이제 주일 저녁에는 가정예배 드리는 걸로 해서 뭐 갖가지 자료도 주고 뭐
음,
음, 너무 좋다.
가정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이제 주일학교 본문을 제가 가져와서 설교하고, 그래서 어른들은 어른 설교를 듣고 아이들은 아이 설교를 듣고 저녁에 부모랑 만나서 관련된 성경 질문을 통해서 서로 이 충분한 그 신앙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걸 해보는데 기대됩니다.
네. 어, 좋다.
예, 그렇게 되니까 삼, 사십 대가 교회 안에서 또 전면으로 일어나게 되고 또 다음 세대들이 그나마 이 어려운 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부흥하고 성장하는 걸 보는데
네. 음,
네.
교회의 책임도 있고 부모의 책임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목사님, 그 목사님 하신 지금 그 방법을 제가 한 이 년째 하고 있어요.
맞아요.
할렐루야.
주일날
오,
음.
그 저는 어떻게 방법을 했냐면 주일에 아이들이 예배를 드리고 와서 저는 주일에 계속 순회 사역에서 집회가 있잖아요.
맞아, 맞아.
음,
그럼 저녁 때 모여서 아이들한테 오늘 설교한 말씀을 아빠한테 설교해줘.
오늘 말씀.
그야,
한 명씩 이, 이 아이들이 설교를 저한테 자기들이 들은 말씀을
음,
음,
설교하는데 이제는 한 주 한 주 지나면서 아이들이 너무 즐거워하는 거예요.
잘하지.
자기가 설교 말씀 들은 걸 아빠한테 설교하면서 그리고 끝나고 밤에 저희 다 기도하거든요.
아,
그 놀라운 방법입니다.
음.
근데 아이들이 그 말씀이 한번 듣고 자기 입으로 뱉으니까 이게 자기 게 돼요.
그렇네요. 그쵸.
그 말씀이.
아,
더 열심히 듣겠지.
예, 더
음.
아빠 가르쳐.
열심히 듣고 자,
그게요,
아빠한테 해줘야지.
아빠한테 해줘야 되니까.
아, 해줘야
그게
어, 어.
되니까.
논리력, 사고력, 발표력 이게 다 잡힙니다.
어.
어,
근데 너무 좋아요.
인성까지 잡히니까 굉장히 중요합니다.
논, 논술 공부 안 해도 되겠네.
네.
그러네요.
논술 공부 안 해도 돼요.
그쵸. 그쵸.
그렇지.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 아빠한테 설교를 하는 거니까.
음.
근데 그 단어를 전 설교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오늘 말씀 들은 거 아빠한테도 말씀해줘. 그러면
어,
음.
그게
아이들이 그걸 하려고 서로 경쟁적으로
저 미안하지만
음,
틀린 거 있으면 잡고.
이제 제가 그렇게 우리 아이들을 키웠는데
음.
오.
뭐 사고 안 치고 잘 자랐습니다.
아, 네.
근데 목사님이 너무 좋은